냉이 마늘밭에 그 마늘 포기 사이, 포기 사이에 난 냉이를 이렇게 뽑아 봤는데요. 어, 뿌리가 이렇게 그 깊게 박혀 있어요. 뿌리가 아, 깊게 박혀 있으니까 이게 마늘밭에 이 영양분을 이 냉이들이 다 빨아먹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그 빨리 제거를 해줘야 돼요. 제거를 안 해주면은 마늘이 이 풀들한테 질 수가 있어요. 예, 지금은 마늘이 이제 예, 풀보다 크지만은 앞으로는 예, 풀이 마늘보다 더 커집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풀은 어, 초전에 박살내야 됩니다. 초전에 뽑아줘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아, 오늘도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마늘이라는 작물은 딴 작물과 달라서 특히 그저 어, 그 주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랄 수 있는 작물입니다. 수시로 와서 확인해보고 어, 작물이 뭐가 필요한지 그것을 그 점검을 해가지고 조치를 해줘야 됩니다. 어, 그래서 저도 매일 거의 이 마늘밭에 나오고 있는데요. 어, 그저께 오늘 비가 어, 어저께 밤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어, 여기 한 사백 평 되는 밭에 어, 어, 그 엔케이 비료 어, 두 포, 아, 네 포를 주었습니다. 좀 많이 준 편이죠. 어, 마늘은 특히 딴 작물보다도 어, 이 비, 이 거름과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러한 작물입니다. 그래서 어, 그저께 그 비료를 줬더니 굉장히 예, 마늘이 예, 활기차고 다 비로, 비를 맞고 녹아버렸어요. 어, 그래서 이 그대로 뿌리가 이제 이 빨아들이기, 영양분을, 비료 성분을 빨아들이기 좋게 그러한 어, 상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그 촬영하는 그 주 목적은 아, 매일 와서 봐야 되는데 무엇을 봐야 되냐. 아, 지금은 이제 마늘밭에 풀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풀을 잘 잡아줘야 됩니다. 마늘밭에 저, 저도 이제 이 풀을 잡는다고 많이 잡았지만은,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예, 풀들이 많아요. 어, 근데 이 풀을 안 잡아주면은 걷잡 없이, 걷잡을 수 없이 이제 커져요. 그래서 헛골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풀을 잡아줘야 되는 게 필수적입니다. 여기도 지금 냉이가 나왔는데 이걸 뽑으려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뿌리를 잘라주면은 어, 되거든요. 이게 풀이 굉장히 냉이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뿌리를 잘라줍니다. 거의 매일 와서 이렇게 매일 매일 풀을 잘라주는데도 어, 매일 자라나요, 풀들이. 이거를 그냥 방치하고 그냥 에 되겠지 하면은 나중에 예, 걷잡을 수 없어요. 손을 볼 수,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돼버립니다. 아, 그래서 매일 와서 이렇게 풀들을 예, 잡아주는 게 예, 굉장히 큰 일이에요. 어, 뭐 병충해 방제만이 병충해 방제만이 그 마늘 농사 잘 짓는 게 아니라 예, 모든 작물이 농사가 그렇듯이 아, 풀을 잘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보면 요 사이에 이렇게 냉이들이 자라고 있죠. 예. 이 요즘은 자라고 있는 게, 풀들 자라고 있는 게 하루가 달라요. 매일 해줘도 이렇게 예, 잘라줍니다. 예, 특히 그 마늘밭에 냉이가 많이 자라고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서 뿌리를 잘라 내줍니다.
이 냉이 뿌리가요, 거의 그 포기 사이마다 많이 나 있어요. 이걸 이걸 안 뽑아주면은, 아, 이건 뭐 잡풀이 이렇게 또 나 있고, 맨날 와서 이렇게 잘라주는데도, 하, 봐봐요. 이게 뿌리가 깊이 들어가 있어요. 뿌리 밑부분을 잘라줘야 돼요. 오늘 뽑아 잘라주고 내일이면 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냥 아이고, 뿌리 사이에 이렇게 풀이 나 있는 거, 어, 이거를 안 뽑아주면은, 안 잘라주면은 마늘이 크질 못해요. 이거를 매일 매일 와서 손봐줘야 돼요. 매일. 요즘은 또 비가 자, 자주 오네요. 너무 비가 자주 와가지고, 아, 꼭 이렇게 마늘 밑에 가서 냉이들이 자라납니다. 이 뿌리가 굉장히 깊이 박혀 있어요.
이걸 손으로 뽑으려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꼭 이 쪽가위로, 쪽가위로 잘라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봐봐. 요렇게 마늘 옆에 가서 꽃살이 껴서 꼭 이게 나오고 있어요. 예.